사례관리 어떻게 진행해요? 결과 반영이 너무 어려워요. 꼭 급여 제공 계획서를 바꿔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기관에서 어려워하지만 너무 중요한 사례관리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우선 사례관리라는 것은 수급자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방안 등을 논의하고 그에 따라 급여 제공 계획 등에 반영하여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회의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르신 상태의 변화 혹은 문제가 있으면 이를 해소하기 위해 회의를 하는 것이죠. 그럼 평가 지표를 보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게 사례관리 평가 지표입니다. 평가 지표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어야 한다 라고 제가 늘 강조하죠. 제목부터 보면 사례관리 회의를 정기적으로 실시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정기적이면 꾸준히 특정 횟수만큼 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다음 평가 방향을 볼게요. 수급자의 욕구, 문제, 장점, 자원 등에 대한 정확한 사정을 바탕으로 수급자에게 효과적인 급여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지 평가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어르신에게 효과적이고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는 건데 그 노력이 사례관리 회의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구체적인 내용을 알아볼게요. 일 번 사례관리 회의를 분기별 한 회 이상 실시함. 필수사항으로 일자, 수급자명, 선정 사유, 회의 내용, 회의 결과, 참석자명이 있습니다. 분기별 한 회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다음에 필수사항은 별표 치셔야 되시겠죠. 이 번 내용은 일 번과 동일한데 이제 횟수만 다릅니다. 분기별 한 해 실시할지 반기별 한 해 실시하는지에 따라 이제 점수가 달라진다라는 뜻이죠. 다음 삼 번 회의 결과를 삼십 일 이내 급여 등에 반영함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사례관리 회의를 하고 나면 그 결과를 서비스에 반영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삼십 일 이내라고 규정이 되어 있죠. 평가 방법은 기록이기 때문에 사례관리 회의록과 결과 반영에 대한 근거 자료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지표 적용 기간을 보면 삼 번 항목의 회의 결과 반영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적용함. 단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는 직전 정기평가 기준으로 확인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직전 평가 지표를 봐야 되겠죠. 보면 과거 평가에서는 회의 결과를 일 개월 내에 반영함이라고 되어 있, 있었네요. 아마 일 개월을 사람마다 삼십 일, 삼십일 일 다르게 해석하기 때문에 이번 평가에서는 삼십 일이라고 명확하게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확인 방법 읽어볼게요. 사례관리회의란 수급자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방안 등을 논의하고 그에 따라 급여 제공 계획 등에 반영하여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회의이다. 쉽게 말해서 사례관리는 어르신의 요구사항, 상태가 바뀌거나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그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어떻게 할지 논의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직종 구분 없이 해당 급여 직원 이 인 이상 참여 시 인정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해당 급여 직원 이 인 이상의 동그라미 치세요. 해당 급여 직원이라는 거는 주간보호면 주간보호, 방문요양이면 방문요양에 인력신고가 된 직원을 의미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두 개 이상 운영하는 병설기관이거나 자문을 위해 전문가 외부인을 참여시키고 싶다면 최소 해당 급여 직원 두 명, 주간보호면 주간보호 소속 직원 두 명 이상이 참여를 해야 평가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 내용은 사례관리 회의에 참석한 직원들이 논의한 의견 등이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어야 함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사례관리 회의 내용을 단순히 결과값만 쓰면 안 되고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지 이제 써야 된다라는 뜻이겠죠. 다음 기준 삼 번. 급여 등의 반영 여부는 급여 제공 계획 또는 급여 제공 내용 변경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자원 연계 내용 반영도 포함하여 인정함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례 회의를 하고 나면 어떻게 할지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럼 실제로 어르신 서비스에 반영했는지 근거 자료를 보여줘야 인정해준다라는 뜻입니다. 회의 결과 서비스 계획이 바뀌게 되면 급여 제공 계획서를, 서비스 내용이 변경되면 급여 제공 기록지 혹은 상태 변화 기록지를 근거 자료로 준비해야겠죠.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지역사회 자원 연계라는 단어 때문에 단순히 어르신을 병원 입원을 권장한다거나 복지용구 연계를 해주는 것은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공단 답변이 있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제가 잠깐 방문요양 사례관리 지표도 지금 띄워놨는데요. 모든 내용이 다 똑같은데 횟수만 다릅니다. 아까 주간보호는 분기별 한 해 해야지 이제 만점을 받을 수 있으신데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반기별 한 해 이상 하시면은 만점, 연 한 해 이상 하시면은 이제 부분 점수에 들어간다는 차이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평가 지표를 살펴봤고요. 회의록 예시를 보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우선 사례 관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흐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어르신이 상태가 변화되거나 문제가 발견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 발견에 대한 기록이 있어야 돼요. 급여 제공 기록지나 상태 변화 기록지가 해당이 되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르신이 자꾸 피부를 긁어가지고 상처가 나더라. 긁지 말라고 하셔도 간지럽다면서 짜증을 내셨다라고 어르신 상태의 변화가 발생한 것을 저희가 캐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례회의로 선정을 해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근거 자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회의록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회의록 내용 안에는 이 어르신이 사례회의에 선정된 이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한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르신이 피부 소양증이 의심이 돼가지고 병원을 가봤더니 피부가 극심하게 건조하다더라. 그리고 발진까지 있어서 약과 연고를 발라야 된다. 그래서 우리 센터가 어떻게 어떻게 도와드리자. 그리고 보호자에게도 설명드려서 집에서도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해드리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다 도출이 됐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삼십 일 이내에 반영을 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반영에 대한 근거 자료들이 다 있어야 합니다. 일단은 뭐 급여 제공 계획서를 변경하기로 했다. 그럼 당연히 변경 전 급여, 급여 제공 계획서와 변경 후 급여 제공 계획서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실제로 저희가 어르신한테 서비스를 그렇게 제공했는지도 보기 때문에 어, 어르신한테 로션 발라드린 내용, 그리고 연고, 그리고 약 복용 도와드린 내용, 그리고 어르신 피부가 점점 좋아지더라 라는 이런 내용이 상태 변화 기록지나 급여 제공 기록지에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보호자에게 상담까지 해드리기로 했다라고 한다면은 상담 일지까지 첨부를 하면 되시겠죠? 그래서 보호자분에게 어르신 상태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어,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약과 연고를 집에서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이런 식의 내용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야 사례회의를 했고 그거에 따른 결과 반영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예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이제 사례관리 회의록 예시입니다. 그래서 필수 사항에 맞춰서 지금 작성이 되어 있고요. 뭐 선정 이유는 아까 제가 들었던 예시로 써놨어요. 어르신이 피부 소양증이 있어서 문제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할지 이렇게 저는 이렇게 구어체로 작성을 했습니다. 간호조무사가 어르신 병원 갔다 왔는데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양보호사가 어르신이 피부가 건조하신데 목욕은 이용 안 하신다. 우리 센터에서 어떻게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 라는 내용으로 대화가 쭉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들었던 예시들을 제가 구체적으로 푼 거예요. 아까 평가 지표에서도 구체적인 내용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되게 구체적으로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대화를 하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급여 제공 계획서를 변경하기로 했다. 그래서 신체 활동 지원에서 화장 등 외모 관리 시간을 늘리고, 왜냐하면 로션을 발라드려야 되니까요. 그리고 약을 기존에 드시는 것도 있었지만 이제 피부 약까지 추가됐으니까 그리고 연고도 발라드려야 되니까 복약도움 시간을 추가하기로 했다. 그리고 피부가 건조하시기 때문에 수분 섭취를 할 수 있도록 기존에도 해드렸지만은 더 많이 권장드리자. 그래서 시간을 오 분에서 십오 분으로 추가해서 이렇게 급여 제공 계획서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급여 제공 기록지에도 실제 그 어르신한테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했다라는 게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되세요. 뭐 특이사항이든 상태 변화 기록지든 간에 뭐 수분 섭취 도와드린 내용, 그리고 바디로션 발라드린 거, 그 다음에 피부 상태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데에 대한 내용들이 급여 제공 기록지 혹은 상태 변화 기록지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했던 예시는 보호자한테 상담도 해드리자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상담 일지까지 첨부를 하는 것으로 저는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르신 피부 상태 및 관리 방법을 설명드리고 집에서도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다. 그래서 붙임으로 변경 전 급여 제공 계획서, 변경 후 급여 제공 계획서, 그 다음에 급여 제공 기록지 혹은 상태 변화 기록지, 보호자 상담 일지까지 첨부하겠다라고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그 증빙 자료, 근거 자료를 첨부해 놓으시면은 평가관이 봤을 때 이거는 뭐 의심할 여지가 없이 정말로 사례 관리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붙임 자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입니다. 방금 내용이 이제 주간보호에 대한 예시였다면 제가 방문요양에 대한 예시도 가져와 봤거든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어르신이 피부 소양증이 호-, 호소해가지고 사례관리 대상자로 선정을 했다. 그럼 아까 주간보호랑 다른 내용은 직접 이제 담당 요양보호사님이 어르신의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죠. 그럼 이제 다른 요양보호사님이 아, 이래, 그랬을 경우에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좋다. 뭐 수분 섭취를 잘 해드리자. 그리고 약이랑 연고도 잘 발라드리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사회복지사도 어, 보호자에게 상담을 드리겠다. 음, 이런 식으로 내용을 작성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결과 반영은 똑같아요. 급여 제공 계획서를 이제 변경하기로 하고, 네, 급여 제공 기록지에 저희가 해드리기로 했던 것들이 이제 기록이 되면 되고, 마찬가지로 상담일지. 이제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사님이 상담을 진행할 경우에는 뭐 업무 수행 일지로 이제 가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담 일지 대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례관리 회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많은 기관에서 어려워하는 지표 중 하나예요. 주간보호는 분기별 한 해, 방문요양은 반기별 한 해 잊지 않고 사례관리를 해주세요. 너무 중요한 거는 어르신의 문제 혹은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했다는 걸 기록으로, 즉 서류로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꼭 기록을 잘 해야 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 주시고요. 지금까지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